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달의 민족 쭈글입니다. 오늘 오전에는 아까 잠깐 라이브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오전에는 개인적인 일이 좀 중요한 일이 있어서 일을 좀 보고 이제 개인 일이 끝나서 집 쪽으로 왔는데 뭐라 그래야 될까요? 개인 일을 보는 데 있어갖고 너무 힘을 많이 썼다 그래야 되나? 그리고 또 날씨도 너무 덥고 그래서 그냥 소주나 한 잔 먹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자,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, 자, 배민이 이제 그 과도한 거절이라는 거를 이제 운용을 하지 않습니까? 사실은 우리가 프리랜서기 때문에 우리가 거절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정상이죠. 하지만 이제 배민 입장은 거절을 그렇게 막 다 하면은 한마디로 우리가 얘기하는 똥콜은 누가 가냐 뭐 이런 개념으로 과도한 거절이라 그래서 하루에 몇 개 이상 거절을 할 때 과도한 거절이 떠가지고 이제 2, 3분 정도 콜이 안 들어오는 그런 이제 페널티를 받게 되죠. 근데 이 과도한 거절이라는 게 그 전에 배민에서 얘기할 때는 한 40개 정도 선으로 얘기를 했었어요. 근데 이게 그게 딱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그날 그날 콜 상황에 따라서, 그날 그날 콜 상황에 따라서 또 나중에 시간이 가면서는 그 과도한 거절 개수가 조금 더 올라가서 적용되는 뭐 8, 90건에 뭐 적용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고, 뭐 하여튼 뭐 딱 이렇게 무자르듯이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. 몇 개의 과도한이라는 게. 근데 이제 이 과도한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불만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 이거는 사실 좀 불공정하지 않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했었고, 그리고 과도한이 걸리면은 일단 그 2, 3분 콜 안 들어오는 게 문제가 아니고 2, 3분 콜이 안 들어온 다음에 들어오는 콜이 똥콜이 많이 들어와요. 예, 그러다 보면 또 거절치면 또 기다려야 되고, 그래서 이제 상당히 좀 불합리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이 부분에 대해서 배민이 1일 2회 과도한 거절 개수를 리셋을 하는 거를 검토를 좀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거는 이제 어디서 나온 얘기냐면요, 노조 쪽에서 이제 요구를 한 것 같아요. 노조 쪽에서 과도한에 대해서 뭐 리셋을 하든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요구를 한 것 같고, 배민에서도 뭐 검토를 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러면 리셋이 된다는 건 어떤 뜻이냐? 아침 8시부터 이제 시작이죠. 배민 서울 같은 경우에 8시부터 시작인데 한 5시까지 하면은 이제 과도한 걸리시는 분들 많죠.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. 그럼 5시부터 이제 저녁 피크인데 저녁 피크에 제대로 일을 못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발생을 많이 하죠.
이제 그래서 5시에 리셋을 한번 시켜주는 거죠. 5시에 리셋을 한번 시켜주고 또 저녁 피크 막 타다가 밤 10시 정도에 리셋을 한번 시켜주고 뭐 이런 거를 이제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물론 세부적으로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. 세부적으로는 이게 적용이 될지도 아직은 모르는 거고, 적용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 첫 과도안, 그러니까 한마디로 과도한 거절이라는 거를 적용하는 개수, 그 개수도 중요하겠죠. 과도한 거절이라는 거를 정하는 그 개수를 또 줄여버리면 의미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 과도한 거절을 뭐 한 10개로 줄여놔. 그러면은 하루에 두 번 리셋을 해준다 그래도 의미가 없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그런 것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, 그래도 어느 정도 과도안을 거절할 수 있는 개수를 어느 정도 보장을 해줘야 이게 의미 있는 그런 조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배민 입장에서는 사실 나쁠 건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우리가 과도안이 걸리면은 과도안이 걸린 상태에서 그 다음 콜이 왜 똥콜이 많이 들어오냐면, 이 폭탄 돌리기를 하다가 똥콜을 폭탄 돌리기를 하다가 내가 과도안이 딱 없어져. 그러면 앱을 on한 것 같이 그렇게 이제 AI가 판단을 하나 봐요. 제 생각에는. 그럼 처음에 우리가 AI on을 하면은 똥콜부터 꼽히잖아요. 안 빠지던 콜부터. 예. 그래서 이제 과도안이 걸린 상태에서는 똥콜부터 꼽히는 게 아닌가, 이제 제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, 그런 거를 이제 우리가 조금 뭐 하다 보면은 집에 들어가 버리죠. 예, 그러면 배민은 또 기사가 딸리게 되고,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배민도 사실상 뭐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차라리 이참에 그냥 과도안을 없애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, 뭐 어찌 됐던지 간에 과도한 개수를 어느 정도 적정하게 보장을 해주고 하루 2회 5시하고 10시에 리셋으로 초기화를 시켜준다면 뭐 그거는 배민이나 타는 사람이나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. 과연 어떻게 될지 궁금하고 언제부터 적용될지도 궁금합니다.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오피셜이 뜨면 또 한번 방송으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